예, 민생은 어, 그것을 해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에, 얼마나 그 현장에 있는 국민들과 소통하고 공감하고 함께 안타까워하느냐에서부터 에, 출발합니다. 예, 정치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중요한 과제이고 목표지만 사실은 함께 공감하고 함께 염려하고 손잡고 같이 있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대구 경북 지역, 부산, 울산, 경남 지역 지금 최대 현안이라 꼽히고 있는 것이 소위 부울경 메가시티 문제가 있고 또 대구 경북 지역에는 잘 아시다시피 대구 경북 행정통합 문제가 있습니다. 이미 대구 경북 행정통합 문제는 지난달 사 일에 소위 지방시대위원회 위원장과 행안부 장관, 도지사, 대구시장까지 모여서 합의를 해서 일정한 로드맵까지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십육 년 칠월 일일자로 단일화된 단체장을 뽑아놓겠다라고까지 방침을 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특별법이 잘 제정될지는 국회에서 좀 봐야 되겠습니다. 부울경 메가시티 역시 잘 진행되지 않다가 지난 유월에 전재수 의원을 비롯한 민주당에서 특별법을 발의해 놓았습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 사항을 제가 지켜보면서 그 속에 국민이 없다는 것이에요. 지도, 지도자들끼리, 웃사람들끼리 모여서 우리 국민들의 민생 문제를 좌지우지해서는 안 됩니다. 이미 우리는 대한민국 헌법 제일 조 이 항에서 명시하고 있어요. 국가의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고 있어요. 비록 땅 파먹고 살고 있고 허드렛 일하면서 정말 약해 보이는 그 백성들, 국민들이 이 땅의 주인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 새로운 미래는 국민과 함께 국민 속으로 들어가자라는 그런 슬로건으로 창당된 새로운 정당 아닙니까? 그래서